안녕하십니까, 농기계티비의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케이엠그랜드에서 나오는 두 가지 트리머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마키다 배터리 십팔 볼트와 호환이 됩니다. 그리고 케이엠그랜드 배터리랑도 호환이 됩니다. 자, 케이엠그랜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국산 디씨 배터리가 있고 일반 마키다 호환용 배터리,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 자, 사용 방법은 눌리고 안전장치를 눌리고 여기를 누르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베어 툴로만 샀을 때는 가격대가 십만 원 초중반대입니다. 그리고 세트로 샀을 때는 이제 가격이 충전기와 배터리가 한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십만 원 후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바로 잘라 보겠습니다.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좀 이따가 무게를 재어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몇 킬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엘알 시리즈보다 파워, 그 다음에 속도가 더 빠릅니다. 소음은 엘알 시리즈보다 조금 더 있습니다. 충전식 치고는. 자, 보시면은 두께가 일 센티미터 조금 넘어가는 건데도 그냥 잘리 나갑니다. 자, 이번에는 케이엠그랜드 엘알 시리즈 트리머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베어 툴로 했을 때는 십만 원 초반, 배터리 포함했을 때는 십만 원 중반대 가격입니다. 금액이 저렴하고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서 판매가 잘 되고 있어요. 근데 이 가격에 이 정도 트리머 샀을 때 잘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사용법은 안전장치를 잡으시고 여기도 잡으시고 끄는 겁니다. 이중 안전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전원주택용이나 가정용 여성분들이 쓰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난하게 다 날아갑니다. 충전식 트리머 중에 가장 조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KM그랜드 두 가지 제품을 설명해 드렸는데 이 엘알 시리즈 파란색부터 먼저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가볍고 조용합니다. 그래서 아파트나 어, 관공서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엘알 시리즈보다는 좀 더 굵은 것까지 잘립니다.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도 잘립니다. 자, KMH 사오일공은 어, 시중에 팔고 있는 십팔 볼트 마키다 배터리 호환이 되기 때문에 KM그랜드 제품이나 마키다 배터리 십팔 볼트 배터리를 꽂았을 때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품군이 엘알 시리즈보다는 좀 더 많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여러 가지 제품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KMH 사오일공 배터리 장착했을 때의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천육백오십 그램 나옵니다. LR-H 오일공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배터리 장착했을 때 무게입니다. 이천칠백오십 그램 나옵니다.